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 어떻게 기도해 보시면서 보내셨습니까? 네, 지금은 또 많이들 회복해서 오셨는데 지난주에 저희가 코로나 환자들이 참 교회 좀 곳곳에 발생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을 좀 쉬어가 보았지만 삶의 신과 다르게 하나님을 좀 붙드는 삶은 되어 보셨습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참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을 붙들고 산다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것을 진짜 아는 그대로 실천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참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이 내 삶에 배이기 위해서는 참 많은 시간과 노력들이 필요하고는 합니다. 우리가 매번 매번 기억을 하면서 주님 앞에 내가 나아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안에서 우리가 정말 주님과 함께 나가는 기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서 다시스로 가게 되는 그 상황 가운데 풍랑을 만나게 되고 그가 바다 가운데 깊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요나가 그 바다 깊이 가운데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이 요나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아마 요나가 물에 들어가자마자 삼킨 것은 아니고 그의 2장에 있었던 기도의 내용들을 좀 통해 보아서 알 수 있건대 정말 죽어가기 바로 직전, 정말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 그 순간에 아마 이 물고기가 요나를 삼킨 것처럼 보입니다. 요나가 아, 이제 죽었구나, 나는 죽었구나 하는데 갑자기 자기가 아직 여전히 숨이 붙어있고 살아있음을 느낌으로써 그가 그 가장 깊고 깊은 어둠 가운데서 지금 자신이 원하는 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고 생각하기를 시작합니다. 요나서 2장 7절에 이렇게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라는 것은 이제 좀 시적인 표현인데 그냥 죽어갈 때입니다. 자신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무엇을 하였습니까? 여호와를 생각하였습니다. 이 생각한다는 것은 그냥 하나님이란 존재에 대해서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요나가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해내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가 언제요? 죽어가고 있는 죽기 바로 그 직전에. 아, 하나님께서는 이런 분이시지. 하나님은 위대한 분이시지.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지금 요나가 이 마지막 상황에서 다시금 기억하여 내고 생각하여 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일들이 잘 한 곳에 자리 잡고 있으십니까? 물론 요나와 같이 어떤 정말 특별한 무언가가 엄청 딱 티가 나게끔 있는 것이 아닐 때도 있습니다. 다니엘 기도회에서 정선이 이제 개그우먼 집사님께서 얘기하셨던 것처럼 정말 남한테 이야기하기 애매한 거, 그 애매한 거 하나도 있지 않으십니까? 있으시니까 아까 기도해 주신 것처럼 내 이 좋은 가을날에 단풍 구경 가셔야 돼. 그 이 시간에 거기 안 가시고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것 아닙니까? 그 애매한 것 아니면 어쨌든 확실한 그 무엇이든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사랑과 놀라운 은혜를 기억한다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처음 찬양의 가사처럼 정말 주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수많은 것들에 대한 감사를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정말 놀라운 기적입니다. 감사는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 일이 정말 나에게 있어서 은혜임을 기억할 때, 알 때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요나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다. 사실 그는 나중에 알았지 자기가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몰랐을 것이며 지금 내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생신지 이게 꿈인지 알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상황이 지금 그에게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내가 그 상황이라면 감사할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여겨지십니까? 저는 절대 그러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나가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기억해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놀랍고 놀라운 은혜를 기억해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모든 것을 주셨고 그 주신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부터 온 것임을 요나가 기억하였기에 그가 기도하기 시작하며 그 기도를 통해서 감사하기 시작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무엇하죠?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할 수 없는 이 상황에서 요나가 하나님을 기억하자 감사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요나와 같이 깊고 깊은 어둠 가운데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겨내려보고 하지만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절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막막한 상황들이 때론 내 삶 가운데 닥쳐오곤 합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할 그때에, 아, 내가 지금 존재하는 것, 내가 지금 먹고 있고 쓰고 살아가는 모든 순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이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자연스럽게 상황이 어떠하든 환경이 어떠하든 여전히 내가 물고기 뱃속에 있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이 감사를 드리니 요나가 무엇을 하죠? 주께 제사드리며 주께 서원을 하게 됩니다. 내 감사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에 그것을 지금 요나가 표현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여 있습니다. 여러분의 고백이 요나의 고백과 동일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요나가 고백을 하자 그제서야 그의 문제가 정말 가장 깊고 깊었던 그 문제가 해결이 되기 시작합니다. 2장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죽음 가운데 있었던 요나, 자신의 표현대로 스올, 이 저승의 이 죽음의 뱃속에 있었던 그 요나가 하나님을 생각해내고 기억해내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감사드리자 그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움 가운데 처해져 있으십니까? 여호와를 기억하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정말 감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상황이 좋아서, 환경이 좋아서, 어떤 것이 나아서가 아니고 여전히 나는 물고기 뱃속에 있지만 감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감사가 나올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님이심을, 주인이심을 고백할 그때 내 삶의 문제가 그제서야 하나씩 하나씩 해결되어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더 놀라운 은혜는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더 놀라운 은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요나서 3장 1절 2절 두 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진짜 큰 은혜는 바로 이것입니다. 두 번째로 요나에게 무엇이 임하였죠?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요나, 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피하기 위하여서 그는 멀리 도망갔기 때문에 지금 물고기 뱃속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뭐 하라고 시켰는데 얘가 지금 그거 안 하고 딴 데로 간 거예요. 딴 길로 샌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어쨌든 나를 찾아서 겨우 내가 이제 딱 구원을 시켜놓았습니다. 근데 저 같으면은 이미 한번 실패한 사람이잖아요. 이미 내 말을 듣지 않고 배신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을 세워서 나의 일을 맡겼을 것 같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요나에게 한 번 더 말씀을 하여 주십니다. 그가 어려움을 통하여서 잃어버린 것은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에게 바라고 원하셨던 것들이 지금도 그 자리 가운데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는 따라가지 못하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넘어지는 것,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놀라운 것은 내가 넘어졌다고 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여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 하나님께서 걸어가게 하셨던 그 길을 또한 한 번 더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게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요나에게 다시 한번 두 번째로 말씀이 임하였는데 그 말씀이 앞에 있었던 말씀과 똑같은 말씀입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1장에는 이제 외치라라고 되어 있던 그 외치라는 것이 선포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처음 부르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요나에게, 지금 이 시점에 있는 요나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방향은 여기에 있습니다. 문제 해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를 위해서 기도하여야 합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 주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가운데 내가 여전히 살고 있음을 기억하며 나아가게끔 해달라고, 주님의 말씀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여야 합니다.
문제 해결에 대한 기도는 이 세상에는 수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는 자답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답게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것 가운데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넘어질지라도, 때로는 내가 주님의 보시기에 악한 자가 되어져 있을 그때라도 주님께서 나를 회복시키고 주님께서 나를 돌이키시고 나에게 여전히 그 일들을 시켜주시고 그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요나가 1장의 모습과 이때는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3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앞에와 다르게 여호와를 피하여 도망갔던 그 모습과 다르게 지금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게 됩니다. 니느웨란 성읍이 얼마나 큰지 이 3일 동안 걸어 다닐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었다라고 이야기를 오늘 말씀 가운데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흘이라는 길을 걸을 만큼 정말 많은 인구가 살아가던 성읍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 그만큼 중요한 성읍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사흘 동안 걸어야 되는 곳 가운데 요나가 이와 같은 일을 행하게 됩니다. 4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지금 니느웨에 요나가 이제 도착하여서 그 성읍 가운데 하루 동안 돌아다니면서 외치기 시작합니다. 이 사흘 걸어야 될 길을, 3일 동안 걸어야 될 길을 하루 동안 걸어다니면서 외치는데 무엇을 외치죠? 40일 뒤에 니느웨가 망한대 라고 외치고 다니는 것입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니느웨는 이스라엘과 대적인 나라입니다. 이 대적인 나라 가운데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이 가서 야, 니네 나라 40일 뒤에 망한대 라고 외치고 다닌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사람을 대하실 것 같습니까? 아, 그냥 적군이 와가지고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고 있구나 정도로 넘어가야 되는 것이 원래 일반적인 태도일 것입니다. 근데 이 하루의 선포 가운데 니느웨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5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요나의 이 말도 안 되는 외침, 어떻게 보면은 야, 저 미친놈 하나가 저렇게 외치는구나 라고 넘어갈 수 있는 이 외침에 니느웨 성읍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는 회개의 자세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3일 동안 외쳐야 될 그 큰 성읍에 하루밖에 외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회개의 반응을 보였다는 것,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니느웨의 백성의 마음들이 다 어루만져 주셔서 그들이 회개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이끄셨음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바로 이 포인트에 있습니다. 내가 기도를 시작한다는 것은 내가 기도를 통해서 무언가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것 가운데 내가 가기 위해 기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니느웨 백성들, 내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하나에 그들이 회개하기를 시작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회개의 마음을 다 넣어주셨고 이미 그들이 주께 돌아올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요나의 말도 안 되는 한마디에 그들이 다 여호와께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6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으니라. 니느웨에 있는 왕, 이 왕은 앗수르의 왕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에요. 이 왕이 적군이 와서 한 이야기를 듣고서 직접 들은 것도 아니에요. 이 일이 들렸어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원래 바른 왕이라면은 이거에 대한 옳고 그름을 판단해줘서 야, 저 적군이 이상해, 없애야 돼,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이 원래는 맞는 행동이겠지만 놀랍게도 이 이야기를 듣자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서 자신의 왕좌에서 일어나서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는 죄인의 모습으로 지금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막아야 되는 왕이 이렇게 지금 회개의 자리에 나아가고서 한술 더 떠서 이렇게 지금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7절 8절 말씀입니다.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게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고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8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지금 왕이 조서를 내려서 모든 백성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회개하여야 된다. 회개할 것에 대해서 지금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여지껏 행했던 그 악한 길과 너희 손으로 행한 그 폭력, 폭행에서부터 지금 떠날 것에 대해서 모든 백성에게, 아니 모든 생물에게까지 지금 그 조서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그들이 한마디를 더 붙이게 됩니다. 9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은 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그들이 이렇게 회개하면서 한 가지 딱 놓고 기도하는 것이 있다면은 다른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서 우리를 망하게 한다고 말씀하신 그 진노를 우리 가운데 그칠 것에 대해서 혹연하는 마음으로, 믿음도 없어요. 혹연하는 마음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니느웨의 모습을 통해서 진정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바로 요나의 모습입니다. 아니, 요나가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악하고 악하고 악한 그들이 얼마나 악하여서 그 악독이 하나님 앞에까지 차올랐다라고 말씀하실 그들의 악이 이렇게 주님 앞에 회개해 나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금 돌이키고 회복시켜 주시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봐봐, 저렇게 나쁜 놈도 저렇게 악한 사람도 내게 돌아오니 내가 용서해 주잖아. 너희는 왜 안 돌아와? 너희도 이제 내게 올 때가 되지 않았어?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그렇게 너희에게 베풀어준 은혜 기억하잖아. 야, 쟤네는 나도 몰라. 쟤네는 나를 모르는데 혹연하는 마음으로 지금 와서 저렇게 하는데 너희는 알잖니? 근데 너희는 왜 내게 돌아오지 않니를 묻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 땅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정말 나의 별것 아닌 이야기에 그곳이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은, 와, 내가 이런 걸 했어가 아니고 그 선교지를 통해서, 그 복음을 전한 그곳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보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그 복음이 진짜 살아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선교를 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구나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왜 소극적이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주님 앞에 자신들의 작은 마음 하나 놓고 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와 같은 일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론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다 정해 놓으셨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도 이미 정해진 운명이야 라고 비관할 때가 있습니다. 진짜 그럴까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 갔다라고 성경에는 수많은 곳에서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증언하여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떤 중심으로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그 뜻을 그 중심을 통해서 사용하셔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정해졌기에 내가 해봐야 소용이 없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에게 그냥 핑계대고 내가 해야 될 것들을 감당하지 않기 원하는 나의 마음 가운데 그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분명히 하나님께서 모든 작업을 해놓으셨죠. 니느웨에게 이미 수많은 어려움과 아픔의 시간을 주셔서 이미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게끔 이미 모든 작업을 다 해놓으셨습니다. 그럼에도 중요한 것은 요나의 말도 안 되는 복음의 전함에 그들이 그것을 듣고 회개하는 자세를 취하였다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저 적군 하나, 저 미치광이 하나가 그냥 헛소리를 하는구나 라고 넘어갈 수 있었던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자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내리시려고 했던, 준비했던 그 진노를 돌이키심을 분명히 오늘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을 붙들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붙들고 계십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다는 것, 그것이 내 삶에 있어서 감사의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한다는 것, 그것이 내 삶에 있어서 감사의 제목입니다. 오늘 요나가 니느웨 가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였다는 것, 그것은 결국엔 그 복음의 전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살펴보게 되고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 놓으심을 지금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힘쓰기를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이 교회가 세워진 이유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어둡고 캄캄한 세상 가운데 한 줄기 한 줄기 빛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함 때문 아닙니까? 우리가 함께 날마다 힘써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하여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나가고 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정말 기쁨이 넘쳐나는 이 삶들이 되어져 나가기를, 이 한 주의 삶이 되어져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